2025년 6월 3일 대한민국 주권자는 이재명 대통령을 선택했다. 국민들의 이 결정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다. 헌정을 무너뜨린 내란 세력에 대한 단호한 심판이자 국민 주권과 민주주의를 다시 세운 역사적 분기점이다. 내란 세력의 폭정과 조작된 프레임, 정치화된 사법, 왜곡된 언론 보도에도 불구하고 국민은 끝내 진실과 정의를 택했다. 민주주의를 향한 한 걸음 한 걸음마다 국민이 있었고 그 중심에 이재명이 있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주권자의 이름으로 취임 선서를 했다. 민생과 경제를 살리고 민주주의를 회복하라는 국민의 준엄한 명령에 대한 응답이었다. 모든 국민을 섬기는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다짐했다. 첫 행보는 그 약속을 증명했다. 취임 직후 대통령이 가장 먼저 찾아간 이들은 국회 청소노동자와 방호 직원이었다. 이어 여야 정당 대표들과 비빔밥 오찬을 함께했다. 민주주의의 최전선을 지켜온 이들과 혐오와 증오가 넘치는 우리 정치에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다. 앞으로 국민주권 정부에게 주어진 과제는 분명하다. 내란 세력 단죄와 헌정 질서 복원, 민생과 경제 성장, 불평등 해소와 균형 발전, 남북 평화 질서 복원과 실용 외교의 정상화. 이 모든 과제는 시대와 주권자가 부여한 명령이다. 우리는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 곧 민주주의의 진전임을 확신한다. 이재명 정부가 민생을 살리고 국민을 통합하며 모두의 대통령으로서 국민주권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가길 기대한다.